안녕하세요. 일상의 다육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아침인데 비, 아, 눈이 옵니다. 첫눈이에요. 새벽에 눈이 많이 온다고 안내 문자가 계속 떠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 일어나 보니까 아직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은 경기도 광주, 이천 요 동네라 눈이 어, 많이 온다 그래서 아이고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어, 눈이 생각보다 많이 쌓이진 않았습니다. 저 하우스 천장에 저 보이시나요? 눈이 저렇게 얹혀져서 이게 실내가 조금 따뜻하니까 녹으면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 내리는 소리도 꼭 빗소리처럼 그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밖에서 어디서 자고 온 우리 요 치즈가 아침에 젖어서 들어왔습니다. 치즈 추웠어? 추웠어? 아이고, 어디서 자니 너? 하우스에 잘 수 없어. 음, 아유, 아주 얼마나 맛있는 걸 많이 먹고 다니는지. 이 아이 절대 애기 가진 거 아닙니다. 남자예요, 남자. 눈이 저렇게 얹어있던 눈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집니다. 밖에는 눈이 아직도 내리고 있어요. 저 하우스 지금 시간 일곱 시 이십이 분인데 깜깜합니다. 깜깜해서 아, 등을 켜고 이러고 보고 있는데 아이들 또 너무 추웠나 해서 내려왔더니 오늘은 밖에 기온도 영 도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지금 라디에이터를 약하게 틀어놓고 있는 상태라 육 도입니다. 더 이상 뭐 얼리지 않기 위해서 저는 이제 안전하게 가는 길을 택하기로 했습니다. 밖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아, 저 바위솔 어떡하지? 아이고, 바위솔이 이렇게 소복소복 눈에 다 쌓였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어, 바위솔은 얼지는 않는다고 하니까 나중에 눈 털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눈 내리, 내리는 거 보이시나요? 저 산도 하얗게 눈이 쌓였습니다. 다니는 차들도 아주 조심조심, 아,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우, 눈이 포슬포슬하게 내리는 눈이 아주 춥지는 않으니까 바닥은 질척거리고, 아, 요런 데는 조금씩 요렇게 밭둑에는 쌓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추워, 문 닫아야지. 영도라고 해도 바람이 엄청 찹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 들어와서 들여다보면 뭐 여전히 변함은 없습니다. 더 이상 얼린 아이도 없고 요렇게 아이들 편안히 잘 자서 오늘도 또 이렇게 아주 어, 괜찮은 하루를 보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화초는 언제 꽃 피려고 이렇게 꽃대만 이렇게 잔뜩 열심히 물고 있는지 요 모습만 봐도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어, 요렇게 몸체에서 꽃대를 이렇게 요렇게 맺고 있는 모습이 가지가 꽃대가 쭉 나와서 무는 게 아니고 요렇게 바로 나와서 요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 분갈이 했던 아이들은 다 이제 선반 찾아서 올려놨습니다. 이거 어큐라, 어큐리? 어큐라? 요 아이도 요렇게 요 선반 여기 위에 요 위에 칸에 올려놨고, 또 밑에 칸에도 여기 아이들 다 분갈이 했던 아이들 요쪽으로 올려놨습니다. 요렇게 올려놓고 또 다른 데도 찾아서 자리 있는데 그냥 다 갖다 놓아줬습니다. 이제 어차피 물관수는 어, 같이 해야 되고 하니까 따로 구분해서 어, 관리해야 될 그럴 아이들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다 올려놓았습니다. 밑에 칸 아이들은 어, 불빛이 없으니까 저 안쪽으로는 좀 어둡고 여기 해, 어, 등 비추는 데는 이렇게 있습니다. 치즈 왜, 왜 아니야? 어디 가게? 추워 임마 나가면. 눈 오는 날 첫눈입니다. 올해 겨울 첫눈이에요. 어, 어, 그전에는 아가씨 때 젊었을 때는 첫눈 오면 꼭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아주 좋은 일이 있어야 되는 그런 하루인 것처럼 너무 설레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 눈이네 그 정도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냥 아, 눈 오면 아, 눈 오면 어떡하지, 아이들 추워지면 어떡하나 그 걱정뿐이고, 눈이 다닐 때 차 미끄러울까봐 그런 걱정도 많이 됩니다. 그전에는 어, 몇 년 전만 해도 그냥 철없이 눈 오면 좋다고 해서 저희 짝꿍한테 어, 꾸중도 많이 들었답니다. 마당 쓸어야 되고 계단 쓸어야 되고 쓸어야 되는데 눈 오면 좋아한다고 뭐라 그러더라고요. 뭐 좋은데 어떡합니까, 그죠? 눈이 이쁘기는 하잖아요. 전 눈 오면 엄청 좋아합니다. 눈도 좋아하고 비도 좋아하고 또 뭐 햇빛 쨍쨍 나면 햇빛 쨍쨍 난 날도 좋고 또 어, 비 오면 비 오는 날 좋고 흐리면 바람 불고 그럼 바람 불어 좋고, 그냥 아, 저는 어, 그러고 보면 매일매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러브애플이 너무 이쁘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은 여기 작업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우스를 여기로 어, 이 앵글 선반을 어, 앵글 선반 양쪽에 있는 거를 지지대로 해서 비닐을 한 겹 더 씌워줄 거랍니다. 이중 하우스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밖에는 어, 큰 이 하우스 안에 요 앵글, 이 앵글 사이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비닐을 싹 치면 이중 하우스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 안에서 뭐 비닐 치는 거니까 눈이랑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 겨울 준비 그거 해놓으면 난방 이거 라디에이터 하나 틀어도 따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하우스를 또 하나 치기로 했답니다. 짝꿍이 오전 중에 쳐주기로 한다니까 그거 다 치고 또 어, 어떻게 쳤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자가가 며칠 전보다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물이 안 드네 안 드네 그러고 다니는데 어, 요렇게 갑자기 어느 날 보면 물이 많이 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샬몬도 처음보다 아, 핑크 물드네 이러고 나서 별 물드는 것 같지 않더니 오늘도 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알게 모르게 물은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드벨벳은 물 든 것 같이 보이시나요? 어, 카메라로 보니까 그래도 물이 좀 들은 것 같긴 합니다. 밑에 아이들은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물이 들었나? 요거 조금, 아, 물이 들었나? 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조금씩. 요거는 어, 베라가모, 요 베라가모 요 아이도 오, 이만큼 물이 들어와 주었습니다. 원종 레드 길바도 빨갛게 물이 들고 있고, 야, 그러고 보니까 또 조금 조금 물이 살짝씩 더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제 눈에만 매일 그 타령인가 그런데 어, 이렇게 문득 문득 하나씩 들여다보면 또 아이들이 이뻐 보입니다. 러브파이어 이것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제 코끝에 이렇게 점 찍고 있습니다. 요거는 홍상생술 작은 화분에 심어준 아이고, 요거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저 안쪽에도 사라보니 슈퍼클론이 있는데 잘 보일라나 그늘이라 이 아이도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그래도 아주 짱짱하게 물이 많이 들어와 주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번에, 이번에 심은 아이인데 이거 이름이 어, 너무 이뻐서 볼라 그랬더니 잠시만요. 이거 이번, 이번에 아차, 문스톤. 어, 이게 문스톤인가요? 야, 저 에키 문스톤 있는데 그죠? 저번에 보여드렸죠? 이거는 슈가베이비입니다. 아, 저쪽에 있던 거 이쪽 공간 남는 대로 다 옮겼습니다. 여기 해돋이도 여기로 들어왔고 오닉스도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공간이 이제 그래서 아래 칸은 공간이 이렇게 꼭 채워져 있고 다 공간 다 채워서 이쪽도 다 채웠고 이 위에도 아주 공간 없이 다 채워 주었습니다. 아이들이 하나하나 들어오니까 이제 조금 여유 있던 공간들이 어, 빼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이쁜 저희 집 블루 서프라이즈. 아우, 정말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아우, 제 거 제가 보면서 어? 제 딸기 아구 눈이 흘러 떨어지면서 저렇게, 아이고 저렇게 이게 하우스 안이 따뜻하니까 눈이 녹으면서 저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요 모스콜이란 아이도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라인만 빨갛게 물들이는 아이도 이쁩니다. 화이트버드인데 파를 썼는데 물 이 아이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 하우스를 어떻게 칠 것인가 해서 어, 지금 아, 이제 하우스를 치려고 짝꿍이 비닐을 갖고 들어왔습니다. 나중에 비닐 치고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중 천막을 다 쳤습니다. 하우스에 어, 안에 하우스 하나를 더 지었습니다. 요 앵글 요 이로 해서 붙이려고 했는데 짝꿍이 좀 높이 이렇게 위에다가 비닐을 쳐서 이렇게 옆으로 연결을 다 시켜서 한 겹을 더 덧대서 요 문까지, 문에도 이렇게 문을 이거를 열고 이렇게 열어 열고 나갔다가 또 드, 들어올 때 열고 들어오고, 그리고 이렇게 안에는 그 자석으로 오라짜 요 자석으로 하나 더 덧대고 밑에는 이렇게 비닐을 밑에까지 땅까지 내려오게 이렇게 쳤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하우스는 월동 준비는 정말 다 끝난 것 같아요. 약간 엉성하긴 한데 저기 비닐이 막 내려와 있긴 하지만 이렇게 한 겹을 싹 피고 나니까 더 아늑해진 그런 느낌입니다. 창문도 이제 더 막아져 있고 요쪽 밖으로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 문은 아예 봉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은 열 수가 없어요. 여기 비닐을 한 겹, 두툼한 비닐을 어, 다시 쳐서 밑에까지 이렇게 다 내려놨답니다. 이렇게 내려놨고 요, 요쪽도 다 막고 어, 환풍기 여기서 바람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위에서부터 다 요렇게 저 자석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자석으로 저거 짝짝 붙이니까 <laughs> 저렇게 아이들이 다 이렇게 고정이 돼서 이렇게 다 잘 있고, 아이들이 이제 어, 겨울에 피해 없이 난방 요거 라디에이터 요거 하나 틀어주면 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틀어주니까 오늘 아침에 오니까 팔 도더라고요. 원래 날씨가 영 도밖에 안 됐으니까 팔 도까지 올라간 거지만 어, 이 비닐하우스를 한 겹 더 치니까 창문도 다 이제 어, 막아지고 요쪽에 큰 문도 막고 환풍기도 바람 못 들어오게 다 막고 아주 안에는 아늑하답니다. 지금 난방을 오늘 밤에 해보면 내일 아침에 몇 도나 올라가 있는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로 월동 준비 끝냈습니다. 여러분도 월동 준비 마저 잘 하시고 이제 낮 기온도 쌀쌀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다육이랑 다 건강하게, 다육이도 건강하게 겨울나고 여러분도 건강하게 겨울나기를 바랍니다. 저희 하우스 한 겹 더 이렇게 어, 장만했다는 이런 소식 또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